<laughs> 이제 아, 저 혼자 얘기하고 있었어요. 삼 분 동안. <laughs> 이제 씻으러 들어가려고 씻고 이제 좀 나와서 마스크팩도 하고 하려고 그러다가 어, 제가 그 이, 이 생각을 좀 해봤더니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되게 그 저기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 그 왜냐면 어, 그 매일 영상을 찍으셔야 되고 저처럼 술을 이렇게 많이 먹고 이틀 동안 뭐 영상도 못 찍고, 아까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건 그 전에 <laughs> 찍어놨던 거고, 그래서 아, 이거를 하시는 분들이 참 그, 아, 여기 얼굴 이렇게 들어가 보이지? 하시는 분들이 참 부지런하시구나, 대단하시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 저는 사실 그 트러블 공유 그 카페에 가, 들어갔다 우연히 그 저기 뭐 다른 거 보다가 글이 하나 올라와서 들어가 봤더니 회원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한 육만 구천 명, 칠만 명 정도 되는 회원이 있는 카페인데 너무 말이 안 되는 그 정보를 공유를 하고 <laughs> 있길래 제가 좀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 그랬더니 그, 그 관리, 운영자가, 저는 이제 그, 그 동안 뭘 하고 있었냐면 제 글에 대해서 반문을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저한테 막 연락이 막 오는 거예요. 네이버 채팅 뭐 이런 거나 뭐, 예, 그쪽으로. 그래서 제가, 어, 좀 상담을 좀 해드리고, 네, 그랬었거든요. 그랬다가 다시 들어가 보니까 그 공지가 올라와 있는데 거기는 정보 공유 카페가 아니라 상업용 카페라고, 어, 그래서 기분 나쁘신 분들은 다 탈퇴하시라고 이렇게 공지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하는 말인 것 같아서 제가 탈퇴를 했습니다. 바로 탈퇴를 하고, 음, 제가 원래 블로그가 원래 있었기 때문에 네, 블로그에 이제 그 트러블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글을 쓰다 보니까, 아, 피부 관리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좀 공유를 해야 되겠다 해서, 어, 처음에 영상을 올리니까 파일이 너무 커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음, 그 유튜브에 그 영상을 올려서 공유를 해서 올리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에 이제 그 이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어, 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을 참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 어, 뭐 하루 또 남자분들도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 하루 술 드시고 뭐 영상을 못 올리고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꾸준히 그렇게 영상 올리시는 것도 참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저는 사실 그 뭐 잘 뭘 할 줄 몰라서 그냥 업로드 시키는 <laughs> 그것만 하고 약간의 설명 보충 이거밖에 안 하는데, 아, 그래서 참 배울 게 되게 많구나. 네, 그거를 아, 알게 됐고요. 지금은 영상을 예, 길게 안 찍다 보니까 카메라로 바로 올리기가 되더라고요. 되는데 이제 어차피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이제 계속 이렇게 올리게 되는 건데, 음, 아까 어떤 그 이웃분께서 오늘 왜 영상 안 오시, <laughs> 안 올리냐고. 근데 그때 제가 잠, 자다가 깼어요. 다행히, 음, 밤이어서 다행이고요. 저녁이어서. 네, 저녁이 아니었으면 계속 잤을 겁니다. 그래서 다행이고요. 이제 좀 씻고요. 세안을 좀 하고, 네, 깔끔해진 모습으로 <laughs> 귀신 같은 모습 말고 <laughs> 깔끔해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서, 네, 마스크팩 테스트도 하고요. 네, 저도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네, 금방, 어, 준비를 하고요. 팩이 조금 빨리 마르니까 마르고, 빨리 말리고, 어, 테스트 끝나면, 어, 일찍 잘 거예요.